반갑습니다. 꿈청 친구들. 사순절 20번째 날 말씀 Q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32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사마리아 수가성 에피소드 3부작 그 마지막 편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요한복음 4장 전체와 또 어제와 그저께 있었던 영상 QT를 한 번 더 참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물, 그리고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것을 알려주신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은 제자들과 이야기를 나누십니다. 앞서 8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수가에 도착하자마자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의 대화를 마친 여인이 28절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예수님을 전하러 들어갔을 때 다시 먹을 것을 가지고 돌아왔던 제자들이 예수님께 청하는 목소리가 바로 오늘 본문 바로 앞절인 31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랍비여 잡수소서. 애써서 시간을 들여 양식을 구해온 제자들이 권하는 그 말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나에게 양식이 있다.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나한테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뭐야, 예수님 먹을 거 있으셨어요? 아까 분명 없어서 우리가 동네에 들어간 건데 우리 몰래 누가 갖다 준 사람이 있나? 이렇게 서로에게 제자들이 묻습니다. 당황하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하셨어요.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십니다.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은 문장을 좀 더 간결하고 쉽게 표현을 했어요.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것이 나에겐 먹는 일과 같다라는 의미로 말씀하신 것이죠. 오늘 제목처럼 하는 것이 먹는 거다. 여러분, 양식이 무엇이죠? 먹을 거죠. 우리는 매일 먹을 양식이 필요합니다. 먹어야 살 수 있어요. 오랫동안 먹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먹는 것은 우리의 생명을 유지해 나가는 일이에요. 제자들에게 있어서 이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게도 육신의 배고픔을 채워주는 것이었습니다. 그 육신의 먹을 음식 말고는 다른 것이 있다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고 말이죠. 예수님을 보내신 분 누구시죠? 네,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나의 양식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다시 정리해서 말하면 하나님의 일을 행하며 온전히 이루는 것이 예수님께서 살아가는 삶의 이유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영어 격언에 이런 말이 있어요. You are what you eat. 직역하면 당신은 당신이 먹는 것이다. 핵심적인 의미를 다시 살려 말하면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당신이 먹는 그것이 당신의 몸을 만든다 라는 거죠. 이 격언에서 파생되어 나온 다른 표현들도 있죠. You are what you read. 당신이 읽는 것이 당신을 만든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표현하면 이렇게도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You are what to do. 당신이 하는 그것이 당신이 누구인지를 말한다 라는 겁니다. 실제로 CEV, Contemporary English Version 영어 성경에서 오늘 예수님의 목소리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My food is to do what God wants. 내 음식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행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양식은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완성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예수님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유지하게 하신 양식과도 같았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이 살아가는 삶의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양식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 땅에서의 양식의 사명을 모두 감당하셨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마태복음 4장 광야에서 시험받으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함께 묵상했었죠. 그때 첫 유혹을 이기셨던 예수님의 목소리가 다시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양식, 떡, 밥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에게 물론 육신의 생명을 이어나갈 먹을 양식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는 삶의 의미를 분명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궁극적인 이유를 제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양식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말씀의 양식을 잘 먹고 소화해내는 우리 꿈청 모든 예배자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화이팅!